안티구아 SHB, 과테말라 SHB. 로스팅이 잘 됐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양 barista입니다. 예, 오늘은 아까 로스팅 해둔 과테말라 안티구아 SHB입니다. 예, 오늘이 5월 25일, 지금이 월요일 6시 반이네요. 예, 조금 전에 식사를 해가지고 오늘은 25g만 사용을 하겠습니다. 워낙 로스팅 균일성이 좋아서 과테말라는 잘 로스팅이 됐습니다. 오늘 한 30 정도 분쇄하겠습니다. <laughs> 커피향 진짜 대단합니다. 예. 와, 예, 분쇄도는 한 요 정도. 예. 아유, 참 기분 좋습니다. 예. 물은 지금 90도고요. 예. 요건 rinsing할 필요가 없으니까, 예. 뜨거운 물만 살짝 90도 살짝 해서 서버만 살짝 헹궈 주고요. 예. 그리고 아깝게 버릴 필요 없으니까요. 컵에 뜨거운 물 담아서, 예, 요렇게 잔데우기 해주고요. 어이구, 바쁩니다. 예, 온도가 계속 떨어져 갖고, 예. 이제, 예, 살살살 흔들어서 수평을 맞춰주고요. 예, 제가 보이는 쪽으로 놓고 숫자는, 예, 그 다음에 리셋 한번 눌러 주시고요. 몇 미리를 추출할지를 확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예, 항상, 예, 그리고 둘둘 법칙으로 해서 그대로 진행하겠습니다. 88도가 됐네요. 예, 가운데부터 천천히, 예, 바깥쪽으로, 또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예, 저는 그대로 해서 50ml씩, 예, 추출을 하겠습니다.
예. 뜸들이기 1차, 2차, 3차, 4차 다 50ml씩. 예. 아, 향 엄청 좋습니다. 예, 주말에는 지방을, 토요일 날 지방을 갔다 와서 <laughs> 덕분에 예, 고래고기도 먹고, 예, 한 30초 지나서 예, 가운데 물길이 열렸죠. 예, 그래서 가운데부터 또 천천히 예, 50ml씩 1차, 2차, 3차, 예, 4차. 그래서 50ml씩, 예, 그래서 추출하는 총량을 보시고요. 예, 그래서 한 2분 정도, 1분 57초 정도 걸렸네요. 예, 그래서 여기 컵 데운 물은 버려주시고요. 예, 커피 밑에 가라앉아 있는 커피하고요. 그 다음에 커피를 추출하면서 잡향, 예, 흔들어서 살짝 빼주시고요. 요만큼 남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한 잔이 완성이 됐습니다. 뭐 2분 전후로 해서 추출이 됐습니다. 예. 그리고 아까 뭐 한 4-5시간 정도 된, 예, 상태이기 때문에 예, 68도네요. 예. 한 잔 마시기 딱 좋습니다. 예. 아, 이게 얼마나 그립든지 <laughs> 일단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예. 아, 향 좋습니다.
아우, 야, 25g, 좋네요. <laughs> 기분이 갑자기 그냥, 예, 아주 좋습니다. 아, 굉장히 좋네요, 오늘. 중볶음 정도 조금 더 구웠고요. 은은한 산미, 달콤하면서 깔끔한 끝맛, 예, 묵직한 바디감, 예, 다크 초콜릿, 구운 빵, 카라멜, 갈색 설탕, 호두, 스모키한 맛, 코코넛. 예, 뭐 과테말라 그러면 이제 뭐 좀 화산성 스모키함이죠. 예, 82점이고요. 예, 과테말라 안티구아 SHB입니다. 예, 과테말라 안티구아 뭐 필라델피아도 있고 그렇죠. 예, 그거는 요거보다는 조금 더 그게 조금 더 우아하죠. 예, 고급진 느낌도 좀 들고, 요건 조금이 아니죠. 가장 대중적인 원두로 볼 수 있습니다. 원두 중에 주류죠. 예, 에티오피아, 케냐, 인도네시아, 과테말라, 뭐 브라질. 예, 이 정도면은 사실 주류라고 봐야죠. 예, 콜롬비아, 예, 그렇게. 핸드드립 이렇게 뭐 유튜브라든가 네이버라든가 이렇게 보시면 보통 15g에서 17g, 그다음에 20g 하여튼 언더로 사용을 합니다, 보통. 그렇게 해서 1대 15에서 1대 20 비율 사이에서 한 잔을 이렇게 추출을 해서 마시는 거를 가이드를 이렇게 보여드리죠. 예, 이렇게 해서 마시는 게 제일 맛있다. 그러니까 뭐 저도 마찬가지고요. 둘둘둘 법칙으로 해서 20g의 원두를 가지고 2분 내외로 해서 200ml 정도를 추출해서 한 잔 한번 드셔보십시오. 요것도 그냥 제 의견 중에 하나죠. 이게 정답은 아니고요. 다른 분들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랬을 때 이제 조금 연습이 좀 필요한 게 사실은 이제 그 저울, 온도계, 타이머 이 세 개가 늘 말씀드리지만 커피의 균형성, 평균성, 그리고 핸드드립을 내렸을 때 혹시라도 뭐가 잘못됐는지, 그러니까 내가 만족하지 못한 맛이 결과물이 나오는 경우도 많거든요. 꽤 됩니다, 의외로. 그랬을 때 뭐가 문제일까를 찾아 들어갈 때 복기를 한번 해보잖아요. 그거를 해야지 또 발전되는 속도가 좀 빠르니까. 복기를 할 때 그 세 가지의 안전, 그 기준 어떤 장치죠. 예, 보조 도구죠. 핸드드립 보조 도구가 저울, 온도계, 타이머, 이 세 개가 있으면 그 보조값을 찾아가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러니까 보조 도구죠. 감으로 하는 거하고, 근데 뭐 집에서 사실 한 잔 마실 때는 그냥 이렇게 감으로 하죠. 예, 근데 그래도 이제 뭐 한 아직 커피가 좀 이렇게 그런 보조 도구 없이 내리기에는 조금 한계가 있다. 그러니까 핸드드립 처음 입문하신 분들이라든가 얼마 하지 않으신 분들이라든가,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커피 맛을 조금 계속, 계속 이제 좀 보정해 나가고 싶은 욕심을 좀 갖고 계신 분들은 그 보조도구 3개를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분쇄도도 어떻게 조절을 해야 될지 값을 빨리 캐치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원두의 양도 또 어떻게 해야 될지, 그 다음에 물을 어느 정도 넣으면 대략 어느 정도의 농도가 되는지 가늠하기가 아주 수월하죠. 아, 진짜 좋네요. 원두를 하여튼 저는 늘 반복되죠. 한 두 가지에서 세 가지 정도의 그게 좀 있는데, 생각해 봐야 될 그 내용들이 있는데요. 갓 로스팅한 원두 같은 경우는 커피 원두를 15g 내지는 요것도 개인적인 편차마다 달라서 제가 확실하다, 확언, 이게 답이다라고 확언을 하기는 좀 어렵지만 제 개인적인 지금까지의 경험치로 말씀드려 본다면 15g을 사용하는 것보다는 조금 더 많은 양을 사용하는 게 갓 로스팅한 원두에서 느껴지는 좀 푸석푸석한 그런 맛이 좀 뭉그러지는 효과가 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 20g에서 한 25g, 30g은 좀 많은 것 같고요.
저도 이제 가이드를 말씀을 드리다 보니까 자꾸 이제 둘둘둘 법칙 해갖고 20g을 제한을 그동안은 뒀었었죠. 근데 이렇게 변수에 대해서 조금 두려워하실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제가 직접 이렇게 변수를 적용했을 때 느끼는 풍미라든가 이런 것도 한번 말씀을 드리는 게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 가지고 제가 직접 변수를 적용을 해가지고 이렇게 지금 보여드리고 있죠. 분쇄도 하고 갓 로스팅한 원두 같은 경우는 이제 분쇄도, 굵기, 원두의 굵기하고 그 다음에 원두의 양, 그 다음에 dripper의 선택, 그리고 몇 미리를 추출할 건가, 그렇게 그것들이 좀 섬세하게 이렇게 얼기설기 엮이면서 추출하는 총 시간까지 연결이 되죠. 그래서 결과물에 대한 농도가 내 취향하고 어느 정도 부합하는지를 확인해 봐야 될 필요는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진짜 좋네요 이거. 그냥 뭐 커머셜, 아니 그러니까 이렇게 대중적인 원두라고 그래서 그냥 뭐 이렇게 그냥 그런 그저 그런 맛이겠지, 뭐 먹어봤던 익숙한 맛이겠지. <laughs> 그렇게 치부할 거는 아닌 것 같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렇게 변수를 어떻게 적용하느냐에 따라서 아주 느껴지는 맛이, 제가 모르긴 몰라도 뭐 일주일에 한 번은 뭐 마실 테니까 안티구아 과테말라, 안티구아 SHB라든가 필라델피아라든가 뭐 까날레스라든가 뭐 하여튼 근데 25g을 오늘 30g을 쓸까 하다가 25g 정도가, 30g은 사실 좀 양이 좀 많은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저는 추출 시간이 비교적 짧다 보니까 한 2분 정도 걸리다 보니까 그런 밸런스가 요 정도가 딱 좋은 것 같습니다. 익히 아시는 것처럼 원두 양이 많으면 농도는 비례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 그러니까 적당한 온도를 쓰고 적당한 분쇄도를 쓰고 적당한 물의 양을 안배를 해야죠. 뜸들이기 1차, 2차, 3차, 4차. 예. 1차에 무리하게, 죄송합니다. 뜸들이기 할 때 무리하게 물을 많이 넣으면 텁텁해집니다. 그러니까 사실 이제 이렇게 핸드드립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뜸들이기 할 때 50ml도 사실 많아요. 예. 제 생각에는 한 40ml 정도 넣는 게, 그러니까 보통 20g을 사용을 하면 한 2배 정도, 한 40ml 정도 넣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예. 근데 저는 뭐 오늘 적당했겠죠. 25g 썼으니까 50ml 정도 넣는 거. 근데 예를 들어서 15g을 썼는데 50ml를 넣는다. 아, 이건 과해요. 그러면 커피가 좀 전체적으로 커피를 이렇게 내렸을 때 텁텁해질 가능성이 조금 높습니다. 한번 해보십시오. 그것도. 예. 아주 부드럽고 풍미, 예, 좋고 후미 좋고 밸런스 좋고 다양한 맛 아주 잘 느껴집니다. 아유, <laughs> 진짜 기가 막히네요. 이제는 앞으로 영상 찍을 때, 예, 쓸데없는 소리 좀 안 하려고요. <laughs> 그래서 <laughs> 커피만 딱 내리고, 예, 커피에 대해서 느껴지는 감흥, 예, 그거만. 그리고 이제 뭐 커피 원두에 대한 정보를 좀 다뤄볼까 싶기도 한데, 그거는 뭐 하여튼, 예, 의도적으로 무리하게 좀 하지는 않고요. 예, 상황이 되면 한번 그것도 한번 시도를 한번 해보고, 예, 그렇게 해서 좀 영상 편집 시간을 좀 짧게, 예, 이렇게 좀 압축을 해서, 예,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 드려야 할 말씀, 그런 것들만 딱딱 정리해 가지고 늘어지지 않게 <laughs> 그동안 너무들 지루해들 하셨죠. 예. 그래서 이번에 하여튼 여행 아닌 여행, 뭐 숙제, 미뤄놓은 숙제 그런 거를 하면서 좀 보고 배운 것도 있고 느낀 것도 많고, 그래서 좀 여러모로 시도할 숙제들을 좀 많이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또 한동안 바빠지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 네, 그렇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25g 한번 해보십시오. 네, 요거 만족도가 굉장히 좋네요. 그렇습니다. 오늘 과테말라 안티구아 SHB, 예, 가장 대중적인 원두 중에 하나입니다. 예. 익히들 다 잘 알고 계시는 원두들이고요. 예, 그랬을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약간의 변수 조금씩, 예, 준다면 또 기존에 마셨던, 평상시에 느꼈던, 맛봤던 그거하고는 또 다른 감흥을, 즐거움을 좀 느낄 수 있네요. 예. <laughs> 오늘 이 커피가 그런 커피네요. 예. 덕분에 오늘 커피 한 잔 잘 마셨습니다. 예, 고맙습니다.